예전 대구는 크고 작은 못과 저수지가 참 많은 지역이었습니다. 홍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제방을 쌓으면서 못과 저수지를 많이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못은 넓고 오목하게 팬 땅에 물이 괴어 있는 곳을 말하고, 저수지는 물을 모아두기 위하여 하천이나 골짜기에 뚝을 축조하여 만든 인공적인 큰 못을 말합니다. 18세기 대구의 역사와 지리, 풍속 등을 다룬 대구읍지에 대구의 못의 수가 138개라고 나와 있는데요. 도시가 커지면서 없어진 못과 저수지가 셀 수 없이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불지로 알려진 배자못, 감산못, 천왕당지, 범어못과 날매못, 송나못 등의 못과 저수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대구의 못과 저수지에 관한 옛 문헌을 살펴보면 신라의 유명한 학자인 최치원이 쓴 신라 수창군 호국성 팔각등루기에 불채지, 천황지라는 저수지가 나옵니다. 15, 16세기에 편찬한 세종실록 지리지와 신증 동국여지성람, 18세기의 대구 읍지에는 성당지, 불상지, 연화지 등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조선 후기에 발간된 대구 부업지의 성당제와 감삼제, 대불상제와 범어제, 송나제 등의 여러 저수지 이름이 나옵니다. 이처럼 대구 지역에 있었던 크고 작은 오래된 저수지는 산업화 시기를 거치면서 도시의 팽창과 개발로 매립되어 많이 사라진 것입니다. 대구시 북구 종합유통단지 남쪽, 경북대학교 뒤쪽, 복현오거리 일대에 배자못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대단위 아파트가 들어서 있는데요. 고려시대부터 있었던 못으로 알려진 배자못은 세종실록 지리지와 신증 동국예지성람에는 불상제, 불상지, 대구부업지에는 대불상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못 주변에 배씨와 채씨가 많이 거주하여 배채못으로도 불렸고요. 저수지를 축조하다 큰 불상이 발견되어 대불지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현재 이 지역에 조성된 공원 이름이 바로 대불공원입니다. 배자못의 둘레는 약 1.3km, 수심 약 1.6m로 대구 읍지에 기록된 저수지 중에서는 두 번째로 큰 못이었습니다. 1970년대 중반 검단산업단지가 생기고 대형 아파트 단지와 학교 등이 들어서면서 배자못은 1990년대 중반에 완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대구 서구 내당동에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진 큰 규모의 감산못이 있었습니다.
원래 감산못이 있던 자리에 달성고등학교가 들어서고 광장타운 아파트가 계속해서 들어서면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감산못은 둘레가 약 2km, 수심이 약 2.7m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대구읍지에 기록된 대구 지역 저수지 중 가장 큰 저수지였습니다. 1980년 감산못에서 얼음을 지치다 빠진 한 어린이를 미군 헬기가 구조했다는 기사도 있는 이 지역에는 현재 감산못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